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미니미니 미니입니다. 오늘은 트와이스의 Yes or Yes 한번 배우러 가볼까요? 먼저 맨 처음에는 멤버들이 일자로 서 있다가 이렇게 한 명씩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쭉 퍼져가는 그림인데, 오른쪽 무릎을 굽히고 이렇게 서 있다가 가사가 Hey Boy 나와요. Hey Boy에 맞춰서 오른발 쭉 가자마자 바로 왼발 오른발 걸을 거예요. 여기까지. 좁으니까 조금씩 걸어볼게요. 처음에 Hey Boy 가면 왼발 오른발 걷고 그 다음 왼발을 뒤로 넣어서 한 바퀴 돌아줍니다. 이때 가사가 가사라기보다 나레이션이 look이라고 나와요. look에 돌아주시고 다시 오른발 왼발 걸어주신 다음에 오른발 옆으로 짚으면서 오른손으로 한번 쭉 이렇게 쳐주세요. 이렇게 비켜 하는 느낌으로 쭉 한번 쳐주시고, 이때 살짝 골반 같이 엉덩이 같이 돌려주시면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 다시 오른발 왼발로 돌아오신 다음에 가사가 two choices 나와요. Two 할 때 살짝 기다려주시다가 choices 할 때 쓸어서 살짝 무릎을 벌렸다가 올라와 주세요. 내려갔다가 그냥 그대로 돌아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내려가서 살짝 무릎을 O자로 벌렸다가 올라와 주시고, 그 다음에 yes 할 때 한 걸음 뒤로, or 할 때 한번 머리 쓸어주세요. 이때 좀 더 이렇게 지금 제가 하듯이 몸을 같이 꿀렁꿀렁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엉덩이는 왼쪽에서 뒤로 돌아가는 방향, 가슴은 오른쪽에서 앞으로 돌아가는 방향으로 같이 돌려주시면 돼요. 굳이 안 하셔도 돼요. Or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냥. 그 다음에 다시 yes 나올 때는 손을 위로 쭉 이렇게 yes 올려주세요. 손을 위로 쭉 yes. 그러면 or yes. 그 다음에 천천히 손 내려주시고 앞으로 네 걸음, 하나, 둘, 셋, 네 걸음 걸어주시면 돼요. 제가 말씀드린 거 세 개. 처음에 Hey boy 할 때 출발, 그 다음에 look 할 때 도는 거, 그 다음에 네 개네요. For you 할 때 치는 거, 그 다음에 두 걸음 오고 나면 two choices 할 때 엉덩이, 그 다음에 yes or yes, 그 다음에 네 카운트 내리고 네 카운트 앞으로 걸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자, 정리를 해보면 처음에 무조건 두 걸음씩이에요. 처음에 쭉 Hey boy 가고 나면 두 걸음 왼발 오른발, 그 다음에 돌아요 왼발에, 그 다음 다시 두 걸음 오른발 왼발, 그 다음에 for you, 그 다음 다시 오른발 왼발, 그 다음에 choices, 그 다음에 뒤로 한 걸음 쭉 간 다음에 yes or 에 머리 쓸어주시고 yes, 그 다음에 네 카운트 내려주시고 네 카운트 앞으로 여기까지. 나레이션 부분이기 때문에 처음 이 파트는 카운트 하지 않고 바로 계속 연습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이제 드디어 안무다운 안무가 나오는 파트 배워볼 건데요. 네 걸음 앞으로 걸어오셨으면 그 다음에 왼발을 살짝 짚으면서 오른발을 이렇게 들어 올릴 거예요. 다시 왼발을 짚으면서 오른발을 이렇게 들어 올려줍니다. 올리실 때 팔은 밑으로 꾹 눌러주세요. 딴! 그 다음에 오른발은 옆으로 짚어줄 거예요. 여기까지 하고 손 먼저 해볼 건데 손은 하나, 그 다음에 왼손, 오른손, 왼손 이렇게 뒤로 넘겨줄 거예요. 하나, 왼손, 오른손, 왼손. 그 다음엔 다시 왼손부터 여기서는 약간 돌리는 느낌보다는 쿵, 쿵 들어 올리면서 뒤로 넘겨주세요. 앞에 세 번은 누르고 돌리고 돌리고 돌렸다면 다시 왼손부터 할 때는 쿵, 쿵 이렇게 약간 치듯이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손은 따다다다다 빰, 빰 하고 나서 오른손 앞으로 안 돼! 이렇게 해주시고 왼손은 두 번 돌려주시면 돼요. 따다다. 여기까지. 다리는 아까 했던 것처럼 손 찌를 때 왼발 짚으면서 오른발 들어 올리셨으면 오른발 옆으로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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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돼요. 할 때 이제 워낙 빠르다 보니까 멤버마다 조금 발을 짚느냐 안 짚느냐 하는 차이가 조금 보이기는 하는데 만약에 발을 짚으면서 한다 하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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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발을 짚어주시면 되고, 나는 너무 빨라서 안 짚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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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둘 다 아무 상관없어요. 아무렇게나 해주시면 되고, 정답이 정해져 있긴 할 거예요. 그렇지만 트와이스 멤버들도 빨라서 이렇게 뛰는 게 보이는 멤버가 있고 안 보이는 멤버가 있다. 그래서 뭐가 정답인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둘 중에 편하신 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하실 때 포인트는 살짝 넘기는 거, 이렇게 몸이 살짝 같이 넘어가야 돼요. 몸이 그냥 앞을 보고 이게 아니라 몸이 이렇게 살짝 살짝 넘어가게. 따다 따 따 따. 그 다음에는 손 다시 왼손부터 칠 때 다리 같이 들어줍니다. 빰, 빰, 엔. 그 다음에 손 여기 두 번 돌릴 때는 엉덩이로 살짝 V자, 옆으로 누워있는 V자 그린다고 생각하시고 짠짠짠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짠짠짠 이렇게 팔 두 번 돌리시면서 짠짠짠. 여기까지. 다시 시작! 들고 둘, 세 번 하면 다시 왼손부터 둘, 따다다. 여기까지 다시 해볼게요. 왼발 짚으면서 들고 하나, 둘, 셋 넘기면 들고 들고 따다다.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짚으면서 손을 하나 따다다 이렇게 갈 거예요. 오른손을 살짝 아래에서부터 가져오다가 두 손 같이 1 만드셔서 위 가져오고 다시 아래. 가사는 둘 중에 하나만 하나만 할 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골라 yes or yes 할 때는 yes or yes 해주시면 돼요. 따다 다 왔어요. 나 왼발 오른발 둘 중에 하나만. 그 다음에 오른발부터 앞으로 짚으시면서 yes or 그 다음에 다시 오른발 차례죠. 오른발 짚으실 때 오른발 짚긴 짚는데 왼발을 앞으로 들었다가 같이 옆으로 놔주세요. 그러면 걷는 것만 해보면 yes or yes 짠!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오른발 왼발 다시 오른발 짚을 때 왼발 들었다가 옆으로 손 같이 하면 yes or yes 짠! 여기까지 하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하는 이 yes or yes 하실 때는 이렇게 들어 올리는 느낌보다는 살짝 안으로 동그랗게 올라오시면 좀 더 느낌이 가까워요. 트와이스 느낌에. 그러면 yes or yes 이렇게 안쪽에서 나오는 느낌으로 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같이 하면 yes or yes 짠! 이때 고개가 있는데 처음 두 번은 그냥 살짝살짝 필대로 고개가 움직인다면 굳이 고정시키지는 않아도 되는 정도로 살짝살짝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yes, 왼발을 드는 yes 하실 때는 고개 오른쪽으로 yes 짠! 같이 꺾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다시 정리해봅시다. 처음에 왼발 짚으면서 오른발 들어 올리고 하나, 둘, 세 번 넘겼으면 다시 왼쪽, 오른쪽, 따다다 엉덩이로 V. 그 다음 왼발 오른발 가서 하나만. 그 다음에 yes or yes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짠! 여기까지 괜찮으신가요? 설명이 너무 길어지면 loose해지니까 반복 설명은 자제하도록 할게요. 대신에 조금 빠르다 싶으신 분들은 영상을 돌려가면서 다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바로 카운트로 넘어가 봅시다.
5, 6, 7, 8, 1, 2, 3, 4, 5, 6, 7, and 8, 2, 2, and 3, 4, 5, 6, 7, 8. 이 다음 파트도 비슷해요. 일단은 저희가 지금 yes or yes 하고 다리 벌린 상태로 끝났죠. 그 다음에 다시 왼발 짚으면서 오른발 드는 거 똑같이 할 건데 그대로 왼발을 가운데 짚어주시면 돼요. 두 발의 가운데다가 하나 짚어주시고 똑같이 따, 따, 따. 그 다음에는 손을 왼손 찌르고 그다음에 넣었다가 오른손을 찔러주시면 돼요. 다시 왼손 찌르고 넣었다가 오른손 찔러주신 다음에는 손가락 1 만드셔서 오른쪽, 그 다음에 앞, 왼쪽 하나만 선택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나만 선택. 중요한 건 처음에 오른손이 옆으로 찌른다. 그 다음에 왼손 찌르고 오른손 다시 앞으로, 그 다음 왼손 옆으로. 요 세 개 방향만 정확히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오른쪽, 앞, 왼쪽 찌르셨으면 왼손을 위로 돌렸다가 다시 밑으로 쳐주시면 돼요. 여기서 위로, 밑으로 쳐주시면 되고, 다리는 저희 아까랑 똑같이 따다다다다 오셨죠? 그 다음에 왼쪽 찌를 때 살짝 몸 같이 가주세요. 때 몸이 스프링 모양, 그러니까 돼지꼬리 땡땡 할 때 그 하나, 돼지꼬리 땡땡 하잖아요. 그거 한 개짜리 여기 갔다가 돌려서 이쪽으로 이렇게 스프링 모양을 그릴 거예요. 이때 손 같이 하면 갔다가 가서 찌르고 여기까지 할 때 무릎도 같이 써주세요. 그러면 따다다다다 빠, 빰 이렇게. 그러면 왼쪽 내리고 오른쪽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일자로 하나만 선택해 했잖아요. 아까 오른쪽 앞 왼쪽 찌르는 거 하실 때 왼발을 오른쪽으로 모아주시면서 두 번 짚어주시면 돼요. 오른손 찌를 때 왼발, 오른손, 오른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만 선택. 그 다음에 발만 옆으로 가면서 발 짚을 때 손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밑으로 칠 때 오른발. 그 다음에 이 손 그대로 동그라미 오케이 만드신 다음에 어깨에다가 yes or yes 해주시면 돼요. 세 걸음 걸으면서 손가락 yes or yes. 이때는 살짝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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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돼요. 탕, 탕, 탕보다는 살짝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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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으로. 자, 다시 해볼게요. 저희 앞에서 yes or yes 하고 끝났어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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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 다음에 스프링 왼쪽 돌아서 오른쪽 and 그 다음에 오른손 찌를 때 왼발 하나, 둘. 그 다음에 왼발 짚을 때 돌리고 오른발 들고 yes or yes. 그 다음에 발 양쪽으로 벌리고 뛰시면서 짠! 해주시면 돼요. 왼손 위로. 여기까지 다시 정리. 한 번만 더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자, 앞에서 yes or yes. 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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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빰, 스프링, 딴, and 그 다음에 오른손, 오른손 돌리고 친 다음에 yes or yes, 짠! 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카운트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5, 6, 7, 8, 1, 2, 3, 4, 5, 6, 7, 8, 2, and 2, and 3, 4, 5, 6, 7, 8. 저희가 앞에서 치는 것까지 하고 다리 벌리고 끝났죠? 그 다음에 마치 포즈를 취할 것처럼 왼쪽으로 골반 밀면서 고개 탁 왼쪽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쿵! 그 다음에 다시 포즈 안 취한 척 쿵! 저도 포즈를 취하셨으면 그 다음에 골반을 오른쪽으로 두 번 치면서 시선 다시 앞으로 쿵! 하나, 쿵! 두 번 쳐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왼발, 오른발 짚으시면서 엉덩이도 같이 왼쪽, 오른쪽 밀 건데 손도 같이 왼손, 오른손 주먹 쥐고 아래로 꾹 누르시면서 왼손, 오른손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자, 여기까지 일단 하고 손을 해볼게요. 당겼다가 크로스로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한번 쉬고 돌렸다가 잡고 돌려서 치고 가서 눌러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다시 손만 해보면 쿵. 내가 이렇게도 이기적이었던가.
이기적이었던가 쿵 뭔가 이렇게 갖고 싶던 적 있었나 해주시면 돼요. 다리 같이 해보면 자, 아까 두 번 오른쪽으로 쳤죠? 그 다음에는 왼발, 오른발. 자, 그 다음에 왼발을 앞으로 약간 대각선 앞으로 짚을 건데 저희가 앞에서 했던 스프링 모양 그대로 엉덩이를 또 스프링 모양으로 할 거예요. 왼발 짚고 그럼 지금 앞으로 찔렀죠? 그 다음 스프링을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다시 스프링을 엉덩이로 그리고 다시 오른발, 다시 스프링 그리고 왼발, 그 다음에 다시 들어오시면 돼요. 자, 다시 살짝 대각선으로 보여드리면 앞으로 짚었죠? 엉덩이 골반 앞으로 내밀었으면 스프링 모양 돌렸다가 다시 이쪽 스프링 모양 다시 가서 이쪽. 제가 말씀드리는 스프링 모양은 이거예요. 한번 감겨 있는 거. 자, 손을 같이 이어보면 이렇게 두 번 하고 나서 당겼죠? 그 다음에 크로스로 내렸어요. 그 다음에 한번 쉬었어요. 그쵸? 쉬고 들어올 때 손 돌리고 다시 나갈 때 잡고 그 다음 다시 들어올 때 돌리고 여기까지. 발을 안으로 짚을 때, 발을 차렷을 만들 때 돌리는 거예요. 보면 잡아당기고 크로스 돌렸죠. 다시 밀고 또 돌렸죠. 잡고 또 돌렸죠. 이렇게 갔다가 여기 돌리는 걸로 칠게요. 돌리고 쉬고 돌리고 잡고 돌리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같이 연습 한번 해볼게요. 지금 포즈. 내가 이렇게도 이기적이었던가 쿵 뭔가 이렇게 갖고까지 왼발 차려 돌리는 것까지 오셨으면 손 아래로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잡는 거 두 개 할 때 다리는 오른발을 뒤로 짚으면서 왼발을 들었다가 다시 놔주세요. 그러면 오른발을 뒤로 쿵쿵 그 다음 다시 오른발을 앞으로 짚으면서 이번엔 다리를 이쪽으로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발을 두 번 짚으면서 왼발을 들 건데 처음에는 앞으로 그 다음에는 뒤로. 그리고 스텝은 오왼 오왼 오 오왼 오왼 오 이렇게 짚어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까지 오시고 난 다음에 손 치면서 뒤로 오왼 오왼 오 여기까지 다시 해볼게요. 처음에 쿵 내가 이렇게도 이기적이었던가 쿵 뭔가 이렇게 갖고 싶던 적 있었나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많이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손 돌리는 타이밍. 그러면 처음에 여기 갔다가 한번 쉬는 거, 여기서 한번 쉬고 그 다음 손 돌리고 잡고 돌리고 치고 and 짠짜잔, 요렇게 여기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정리 한번 해보고 카운트로 넘어갈게요. Yes or yes. 짠! 엉덩이 두 번, 셋, 넷. 왼발, 오른발 당기고 and 쿵, 돌리고 쿵, 돌리고 치고 짠짜잔. 카운트 해봅시다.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and 8. 자, 저희 여기까지 오셨죠? 짠짜잔. 그 다음에 손은 왼손으로 두 번, 그 다음에 이렇게 손 바꾸시고 오른손으로 두 번. 그 다음에는 오른손 허리손 가시면서 왼손으로 한 번 더 머리 쓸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왼손이 허리손 하면서 이렇게 지목하듯이 너까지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다시 손 여기서 왼손 두 번, 오른손 두 번, 다시 쓸고 그 다음에 쭉 내려오신 다음에 네 걸음 걷는 것까지 다리 같이 해볼 건데, 그러면 싶던 적 있었나 나 할 때 오른발을 치고 치고 왼발 치고 치고, 여기까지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쵸? 제기차기 하듯이 치고 치고 and 치고 치고. 그 다음에 손 한 번 더 쓰시면서 오른쪽 다리 무릎을 중심으로 발을 오른쪽 왼쪽 쿵쿵. 그 다음에 다시 오른발 왼발 타닥 짚으시면서 타닥. 네 걸음 하나 둘 셋 넷 걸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다시 처음에 오른발 두 번, 셋, 넷, 왼발 두 번, 셋, 넷, 탕탕 한 번 더 쓸어주시고 그 다음 오엔 다리 짚으면서 너, 그리고 네 걸음까지 하실 때 아무래도 이번 노래 되게 신나잖아요. 그냥 가만히 하는 것보다는 bounce를 좀 많이 타주시고 bounce 타는 와중에 고개도 살짝 다리를 드는 방향으로 나 있었나 나 몰라 이렇게. 그 다음에 한 번 더 쓸면서 다리 오른발로 쿵쿵, 그 다음에 다리 바꾸고 네 걸음까지 여기까지 해주시면 되는데 다른 건 카운트로 해주시면 되고 뻔뻔함에 거기서는 가사에 맞춰서 뻔 뻔함에 하나, 둘, 셋, 넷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카운트로 해볼게요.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저희 네 걸음 걷고 끝났죠? 그 다음에 미나는 그냥 딱 이렇게 포즈하고 가만히 있는데 나머지 멤버들이 양옆으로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혼자 추니까 좀 허전해서 살짝 옆으로 슬라이드 했어요. 그래서 왼쪽으로 슬라이드 한번 쿵! 생각보다 과감해진. 그 다음에 두 걸음을 앞으로 걸어갈 건데 오른발부터 오른발 왼발, 그 다음에 오른발을 앞으로 한번 찼다가 쿵! 아래로 찍어주세요. 찼다가 아래로 찍으면서 down 앉아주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다시 쿵 갔다가 앞으로 오른발 왼발 차고 쿵, 여기까지. 차고 앉으실 때는 오른발 왼발 손을 이렇게, 그 다음에 무릎 펴시면서 손 4번 하나 둘 셋 넷 올라오면서 4번 찍어주시면 됩니다. 쿵! 생각보다 과감해진 나의 시나리오. 이 정도 플랜이면. 그 다음에 손은 하나 둘 셋 and 넷. 다시 크로스 펴고 셋 and 넷. 셋에 쳐주시고 돌아와서 넷에 벌려주시면 돼요. 다리는 오른발 왼발 걸을 건데 하나 둘, 그 다음에 앞으로 다리 찰 거예요. 차고 짠, 차고 짠 할 때 차고 짠 이거든요. 그러면 차고 짠 이렇게 손을 해주시면 돼요. 다시 그러면 가서 찍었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번 크로스 펴고 차고 짠 하실 때 저는 지금 집이라서 <laughs> 제가 많이 뛸 수가 없는데 살짝 뛰어주시면 돼요. 이 정도 플랜이면 완벽해 나단 이렇게 살짝 뛰어주시면 좋아요. 여기까지 다시 정리해봅시다. 슬라이드, 그 다음에 앞으로 오른발 왼발 차고 쿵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앉으실 땐 당연하게 엉덩이 뒤로 내미시고 허리 펴는 거. 이게 왜 당연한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Q&A 영상 보고 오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번. 그 다음에 완, 벽, 캐, 나, 여기까지. 바로 카운트로 해봅시다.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저희 여기서 끝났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왼손 두 번, 오른손 두 번 이렇게 할 거예요. 완벽해, 만족해, 만족해. I don't care, I don't care. 누가 뭐래도 후후. 여기까지 할 건데 다리는 이때 쿵 만족해. 두 발 같이 왼쪽으로 뛰었다가 엉덩이 두 번 밀어주세요. 같은 방향으로. 다시 오른쪽으로 뛰면서 엉덩이 오른쪽으로 두 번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오른손, 왼손, 오른손이 먼저 도착, 왼손이 모았다가 주먹 쥐면서 당겨주시고 오른손은 위, 대각선 위로, 왼손은 팔꿈치를 중심으로 한 두 바퀴, 세 바퀴 돌려주시면 됩니다. 손 다시 왼쪽 두 번, 셋, 넷, 오른쪽 두 번, 셋, 넷. 그 다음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손 펴고 당기고 돌리고 까지. 다시 왼손, 왼손, 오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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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오른손 당기고 돌리고. 다리 같이 해보면 왼쪽으로 뛰면서 엉덩이 두 번, 오른쪽으로 뛰면서 엉덩이 두 번, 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뛰어요. 후, 후. 그 다음에 오른손이 도착할 때 오른손이 먼저 도착하죠. 그때 무릎 들어주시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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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포갠 다음에 당길 때 다시 당겨주시면 돼요. 이때 골반 살짝 왼쪽으로 밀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살짝 무릎 다운, 상체도 다운 돌리다가 왼발 짠까지 해주시면 돼요. 왼발 한번 짚고 다리 벌리면서 뛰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왼쪽으로 두 번, and 오른쪽으로 두 번. 그 다음에 뛰면서 다시 왼쪽. 그 다음에 이쯤에서 다리 들어주시고 당길 때, 그 다음에 두 번, 두세 번 돌리고 셋, 짠까지. 노래 가사로 해보면 완벽해, 만족해, 만족해. I don't care, I don't care. 누가 뭐래도 후후. 하나, 둘, 셋, 짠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카운트를 해볼게요.
5, 6, 7, and 8, 1, 2, 3, 4, 5, 6, 7, 8, 2, 2, and 3, 4, 5, 6, 7, 8.